오 년 전에 세 번째 주식 전업 투자에 도전했다. 두 번의 실패를 통한 경험치, 어느 정도 올라온 실력 덕분에 이번에는 성공할 거라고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지만 세상 일은 내 생각과는 다르다. 결과는 실패, 수중에 남아있는 돈 이천만 원 남짓, 관리되지 않는 직업 이력으로 경력 단절. 그러면서 내 나이 삼십 대 후반줄에 접어들었다. 항상 악재는 하나만 터지지 않고 여러 개가 함께 몰려온다. 때마침 내가 지방에 사던 원룸도 결국 사기로 판명되고 내 멘탈은 산산조각이 나서 완전히 무너진다. 굶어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심이 엄습했다. 하루 종일 부정적인 생각과 걱정으로 뇌 내는 과부하가 걸렸다. 불면증으로 잠도 자지 못하고 몸과 마음은 피폐해졌다. 세상은 시리도록 차가웠고 무서웠다. 손톱만큼의 희망 따위도 보이지 않았다. 손대는 것마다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무능한 인간, 패배자였으며 난 일개 똥 만드는 기계밖에 안 됐다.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견딜 수 없었다. 다 꿈 같고 거짓말 같았다. 잠자리에서 눈뜨기가 싫고 잠이 오지 않을 땐 술로 현실을 잊으려 매일 밤 술을 마셨다. 이 현실이 너무 고통스러워 죽어서 고통을 끝내고 싶다는 생각을 하루에도 몇십 번 되뇌었다. 그 시절에 자신을 포기하고 자책하던 나를 걱정해주고 동정해준 두 친구가 있다. 이 두 녀석이 매일매일 나를 만나러 와주고 극단적인 시도를 할까봐 수시로 전화해 내 상태를 체크했다. 아, 오늘 세 번째 에어컨 청소의 주인공은 그 이 인 중에 일 인이다. 에어컨에 붙어가지고 작업 시작하면 딱 각도 맞춰가지고 나 전체 나오는 거 있잖아.
어.
하는 작업하는 거.
응.
그 정도만 해주면 돼. 뭐 그거 가지고 막
인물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나와야 되지.
그렇지. 자...
에어컨이랑 너랑.
최악의 순간들을 넘기고 느리지만 천천히 현실 자각을 해나가게 된다. 서툴지만 작은 것 하나부터 최선을 다한다. 나라는 사람은 잘은 못해도 최선을 다하는 건 익숙하다. 사소한 실수들을 한다. 아주 느리지만 점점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져 간다. 자신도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하루하루 조금씩 미세하게 회복되어 간다. 시간이 흘러 다섯 번의 새로운 봄을 맞이하며 오늘이 되었다. 많이 건강해져서 현재는 정신적, 육체적, 재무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 튼튼하고 단단해져 있다. 에어컨 청소 과정에서 막히는 과정은 시간 지연됨 없이 신속하게 문제 있는 부분의 사진을 공유하며 선배님들에게 물어봅니다. 고객님 댁에 도착하기 전에 수없이 영상을 돌려보고 작업 이미지 처음부터 끝까지 머릿속에 담아보지만 늘 현장에서는 예기치 않는 변수나 모르는 것들이 튀어나옵니다.
에어컨 분해 청소는 오픈 북 시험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학생이 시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시험 때 막히는 부분은 책에 표시해둔 쪽을 빠르게 펴고 참고해서 정답을 작성합니다. 오픈 북 시험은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에어컨 분해 청소에서 오픈 북의 요소는 평상시에 공부해둔 영상들, 이 업계에 실력 있는 선배들과 평상시의 유대관계, 커넥션을 통해서 도움을 받습니다. 모르는 부분을 정확히 신속하게 물어보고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친구한테 피드백을 받았는데요. 복장이 너무 후줄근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어, 편집하면서 어, 화면으로 보고 있는 저도 <laughs> 많이 별로네요. 친구는 깔끔한 유니폼을 입으면 좋을 거라고 어, 말하는데요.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 생각도 같은데 약간은 달라요. 물론 단정한 건 좋지만 올드한 건 싫거든요. 청소반장의 젊은 감성, 액티브한 느낌이 복장에서 투영되면 좋을 것 같아요. 활동성도 보장받아야 되고 예, 깔끔했으면 좋겠고요. 멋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쉽게 결정을 못하고 지금 몇 달째 찾고 있습니다. 제가 또 패션에도 관심이 많기도 하거든요. 에어컨 청소 성수기는 빨리 터지면 사월 중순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오월, 유월, 칠월, 팔월이고요. 사월 달이 성수기 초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때까지 완전히 초보자 티를 다 벗어내고요. 프로페셔널하게 변하려고 합니다. 어, 디데이를 사월로 설정하면 디 오십육입니다. 전문적인 실력, 고객님들에게 전문적인 설명 능력, 깔끔한 용모, 서비스 마인드, 에어컨 청소 장비 채우기, 모든 영역의 모자란 부분을 최대한 보완을 해야 됩니다. 물론 제가 에어컨 청소 일 년 차지만 최소한 삼 년 차 정도의 내공을 갖추고 여름 시즌을 맞이하려 합니다. 어느 산업 섹터에서도 이공팔공 법칙이 존재하는데요.
상위 십 퍼센트 그룹이 가지고 있는 업무 능력까지 끌어올리고 현장에 투입될 겁니다. 자세를 갖추면 그에 따른 보상은 자연스럽게 돌아오겠죠. 그토록 꿈꾸던 월천은 자연스럽게 보장받게 될 겁니다. 저는 지금 어디쯤에 서 있을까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서 보완점을 채워갑니다. 뚜껑을 체결하는 거, 이 순서가 맞습니다. 여기서 위에 체결을 해줬어야 했는데 그걸 빼먹었어요. 뚜껑을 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조금 있다가 이것 때문에 순서가 꼬여서 시간이 십오 분 정도 지연이 되고 고통을 받습니다. 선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바디 쪽에 선이 씹혔어요. 조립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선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코드를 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윗뚜껑 체결을 잘 해줬으면 거의 끝나는 거였어요. 빼먹었던 윗뚜껑을 체결하지 않은 걸 발견하고 앞커버를 다시 벗겼습니다. 문제의 윗뚜껑 체결 마무리해줍니다. 오늘 엘지 휘센 벽걸이 에어컨 기본형하고요, LG 구형 스탠드 에어컨 했는데 네 시간 걸렸어요. 실전은 처음이라서 두 모델 조금 다 헤맸는데 다음번에 헤매지 않는다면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필로그. 인간은 동물과는 달리 태어나서 먹을 것도 하나 스스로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바로 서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의 보살핌과 도움으로 어느 날 자신의 두 발로 설 수 있게 된다. 지금 내 두 다리로 설 수 있는 것은 이 친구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의 보살핌, 걱정, 도움이 있기 때문일 것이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